자, 일단은 요거 들어왔습니다, 형들. 요것도 일단은 한번 볼게요. 레벨이 그래도 높네. 팔십삼에 육십 퍼센트 정도 되네. 아, 칠 층 부적 있네, 있구나. 오백삼십 방에 이백육십구에다가 오오삼이고, 어, 귀걸이 세 개 다 칠짜리네요. 칠칠칠이네. 일단은 팔 티에다가 칠칠육육 육육이네요. 오사룬에 육사부에 삼 펜, 오십일 렉에 시그 풀이고요. 근댐 삼구팔에 명중 오일팔, 치명 이일사, 더블 일육칠. 아, 근데 형들 내일이 당장 티제이다 보니까, 시작이다 보니까 파는 사람 입장도 그렇고 사는 사람 입장도 그렇고 둘 다 너무 정반대긴 하다, 형들. 뭔지 알아? 사는 사람 입장, 입장에서는 장점이 있어요. 뭐 내가 티제이에 도전할 수 있는 거랑, 각인이긴 하지만 전템 같은 거 날린 거 있나 그런 거 보는 소소한 재미가 있거든. 단점은 이제 신규 영지도 나오고 패키지가 많이 나오고 플러스로 이제 또 매직캐논까지 나오니까 컬렉이 또 떨어질 거란 말이야. 그게 이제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장단점이 반대가 되는 거지.
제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 제 뒤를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 제 뒤를 따르십시오.
반대가 또 사는 사람 입장에서 바-, 장점, 장점이 단, 단점이 되고, 둘이 완전 어차피 뭐 어떻게 보면 둘이 왼수지간이거든. 구매자와 판매자는 왼수예요, 왼수. 뭔 말인지 알지? 어, 얘는 존나 싸게 팔아, 사야 되는 거고 얘는 존나 비싸게 팔아야 되는 거야. 그게 맞거든.
가자. 황제의 혀... 나는 최초의 물에서 태어난 첫 번째 딸이다.
중간은 없어.
모든 것은 혼돈에서
어, 아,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가자. 나 나는 너희 꺼지지 않는 마법 불꽃처럼 나의 왕국도 이
일단 열한 개.
모든 것.
당신에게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소.
영웅 네 개 빠지고요. 올초월이네요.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 제 뒤를 따르십시오.
올초월에다가 육 승 해놨네, 육 승.
빛의 길을
핵이 풀이고요.
안타 삼 단, 블랙릴리 십 대 바이옴, 그 다음에 발라 일 단, 십이 전인의 올융합이네요. 융합은 잘 돼있네. 영웅도 여섯 개 빠지고 올융 마이너스 일이네요. 이게 안 돼있네요. 희귀는 여섯 개 빠지고요. 칠십사 점 육에 구십오, 구십사, 칠십일 퍼센트, 영거리 사십육 개. 필요한 것들 해놨네. 방해작도 다 해놨고. 이벤트가 칠십삼 퍼센트의 영구 풀이네요. 홈 같은 경우는 구십삼 점 오고, 이십 전설에 삼육구, 십이. 성장은 요렇게 됐네요. 은총 쪽으로 돼있네요. 각성 풀이고요. 아 뭐야, 찬성이 어서오세요 형님. 아 뭐야, 또 싸주시네 형님. 저번에 십만원 싸가지고 두 달치 싸줬다고 했는데 형님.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김찬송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아 어서오십시오 형님. 풀에다가 구구구에 이 단계고 팔구구에 이 단계, 그 다음에 구팔구에 이 단계, 은하수 계정에다가 구이, 팔이, 구이, 십이, 은하수 칠일육이, 서약은 사 단계, 코닐만 바꾸면 되겠네요. 음, 내가 봤을 땐 이거를 max로 가야겠다. 이거 이 퍼센트짜리랑 위즈랑 코넬이랑 다 싹 다 버려버리고 방해도 버리자. 어, 어차피 지금 메인이 레이피어니까 이거를 max로 가가지고 나중에 써야겠네. 레이피어 영스 풀에 칠전스 계정이네요. 칠전스 페더샤워 제외고, 신규 제외, 페더샤워 제외, 그리고 임페어 소드까지 있고요. 오브가 뮨에다가 프레이, 석궁은 지서볼트샷 뱀피릭 페럴, 스킬 뭐 영 스킬들 꽤 있네요. 뭐 다 적어둘게요. 영웅 계승자 같은 경우는 연계 풀이네요. 어, 하나도 빠짐없이 있고, 방어, 임폐전개랑 방호작 해냈네요. 연계 풀의 이전개. 명코가 일일구구만이고 신탁은 사백육십만이고, 파축이랑 개수만 좀 볼게요. 삼 주년 패키지도 안 했고 파축 팔 완이네요. 아축도 하나 해놨네. 삼, 사, 오, 육, 칠 부적 있고, 일단은 뭐 만 팔천 다이아 있고요. 삼십육만 원 그대로 있고, 존버형 어서오세요. 보호작에다가 무댐 이에다가 무중 이십오 퍼센트. 아 진짜 씨, 형들 그냥 무기도 앞으로는 두 개짜리들 육십 잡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육십 잡을게요. 육십. 형들 육십 잡고, 권능작만 칠십 정도 잡고요. 육십 잡을게요. 육십. 무기 육십 잡고, 템 안 팔려. 어쩔 수가 없다. 이십에 이십 잡고요. 요거 사십 잡을게요. 그래도 어, 요것도 이십 잡고, 요것도 이십 잡을게요. 요것도 이십 잡고, 요것도 이십 잡, 잡겠습니다. 요거 사십 잡을게요. 요거 사십. 어, 야, 재련 봐라. 야, 재련 씨. 야, 이거 오십 잡을게요. 어. 아, 이거는 오십 잡을게요.
천마지 각인이고, 아나킴 삼천에다가 사억타도 각인이네. 아나킴에다가 쏜 해가지고 오천 잡으면 되겠네. 십만원. 그러면은 만 팔천삼십육만원이니까 삼십오 잡아도, 아, 그냥 사십 잡자? 이거 사십 잡을게요. 왜냐면은 또 여기 파템들 꽤 있거든. 계산하기 또 오, 오, 오 단위로 가면 족같으니까 기분도. 깔끔하게 사십 갈게요. 팔짜리도 지금 여섯 개 있잖아. 자, 도상기 나갑니다, 형들. 자, 도상기 나가요. 팔십에다가 백이십, 그 다음에 백사십에다가 이 육십 더하면은 이백이고요. 이백구십에다가 삼백, 삼백사십 도상기 완료. 아이큐 백팔십일. 템 삼백사십이고요. 음. 템컬레 불칸 도전되고 템컬 칠십사의 은하수 계정이긴 하네. 어, 어, 육육공 해가지고 천 몸만 불가. 자, 요렇게 갑니다, 형들. 자, 요렇게 할게요, 형들. 자, 형들. 형들, 네고 가능합니다. 네고 해보세요. 본인 가져가고 싶다. 템컬 칠십오 퍼센트에 영구 퍼센트 가져가고 싶다. 네고 해보세요. 프레이까지 있는 계정이야. 이거 비슷한 대검이 영템에다 접목 끼고 육백육십인가 나갔죠? 뭔지 알지? 최근에 나온 거. 그거보다 이게 납니다. 없나요? 네고 없어요?
형들, 그 죄송한데 방송 나오고 있는 거 맞죠? 어, 그 채팅 좀 쳐볼 수 있나요? 어, 아, 이런 거 치킨 이벤트 한번 해야 되나? 채팅 안 나오는 거 이럴, 이럴 때마다 채, 치킨 이벤트 한번 해야 되나? 아, 치킨 이벤트 한번 할까 그냥? 도하한테 치킨을 사주는 이벤트 한번 합니까? 스크린샷 딱 찍을 테니까 그 스크린샷에 있는 사람들은 나한테 치킨을 보내는 거야. 나는 이벤트가 달라. 일반 디제이가 아니야. 아, 그런 거 한번 해야 되나 진짜로. 음. 아, 형들 구백 갑니다. 안 팔리면 올려둘게요. 자, 오백육십으로 갑니다. 백만원 내립니다. 진짜 싸다 솔직하게. 이거는 던지는 거다 형들. 치전스의 프레이의 팀컬 칠십오에 에르초월 라울 안타발라. 진짜 싸다. 어, 뭐 알아서 가져가서 뭐 되팔이를 하든 똥꼬를 빨든 삭제를 하든 아이템 팔아가지고 몸만 육백에 팔든 어 그냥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뭐 내일 내려가고 이런 거 상관없어. 어 그런 건 알아서 하는 거지. 알아서 똥, 똥꼬를 쑤시든 뭘 하든 그냥 아무거나 해. 상관없습니다. 템 따로 팔기도 귀찮아. 본인이 뭐 팔든 막 그냥 쑤시든 막 알아서 해. 음. 북지경 부캐 있어요 혹시? 만약에 부캐가 있으면 형님, 아니면은 쿠팡 택배기사, 이거 제가 봐서는 만약에 내 템컬 많이 안 내려가면은 이거 그래도 몸만은 육백까지도 노려볼만 하거든요. 육백에서 육백 정도로 오백오십, 육백은 그냥 나온다 치면은 템만 빼도 충분히 가능한데 템 때문에 안 가져가는 거거든. 혹시 이거 티제이로 아이템 있나요 그럼?
자, 그런 거는 따로 이제 따로 하시고. 티제이로 어, 있어요 혹시? TJ 뭐 있는지 모르고. 그러면 내일 한번 TJ 한번 열어보시고 형님. 전템 있으면은 전템 복구하고, 템은 형님, 아 씨발, 템 드비팔로 가져오세요. 일단 다 옮기게. <laughs> 아 씨발. 아, 아, 내 것도 이제 안 팔리는데 혹시라도 만약에 몸만 사겠다는 사람이 있으면은 드비팔로 가져오세요. 어, 천천히 팔아가지고. <laughs> 어. 그 혹시 형들, 아, 아니다. 일단은 형들 구백오십에 올려둘게요. 음, 구백오십에 올려둘게. 아, 씨발, 육백칠십 회. 어. 야, 육백육십, 오십만 원 더 추가해. 어. 아. 한 장짜리들 이거 방사작이 세 개인가 그래요. 어, 이거랑 그 다음에 네비트도 방사작인가. 어, 아, 네비트 뭐, 뭐 방사작이 있었어. 어딨냐? 이거랑, 아, 요것도, 요것도 오십 잡았고요. 아까, 아까 앞에 아이템 잡는 거는 앞에 보시면 돼요. 어, 나도 지금 기억이 안 나, 어떻게 잡았는지. 어, 시기를, 시기를 왜 안 끼고 있나? 어, 시기를 빼, 빠져있네, 이거? 어, 뭐야. 어, 시기리 방사작이야, 시기리 방사작. 어, 시기리 왜 안 껴져 있냐? 음. 자, 올려둘게요, 형들. 이거 팔사사 번으로 올려둘게요. 팔사사 번.